안녕하십니까. 측량학 강의하는 이진영입니다. 첫 번째 장 총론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수업이 그렇듯이 총론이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고요. 측량학에 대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포괄하는 기본적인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측량학의 의의, 그래서 이제 정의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 측량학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를 여러분이 보시면 아, 지구나 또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제점 간의 위치관계, 여기서 이제 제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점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라고 하는 것이 모든 점의 위치관계, 즉 X, Y에 대한 위치를 우리가 평면 위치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고요. 또 Z값까지 넣게 되면 X, Y, Z가 포함이 돼서 삼 차원적인 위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 차원적인 위치관계를 규명을 하게 되고요. 여기다가 또 우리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을, 타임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이 넣어주시면 이 타임에 대한 부분까지 넣어서 우리가 삼 차원에다가 한 차원이 더 더해지게 되니까 사 차원 측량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특성을 해석하는, 그래서 지구나 또 우주 공간, 그리고 거기에 존재하는 모든 점에 대한 위치관계를 우리가 규명을 해주게 되고요. 거기다가 그 특성을 해석하는 것까지 포함을 해서 우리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위치에 대한 부분을 결정을 하고요. 위치에 대한 부분, 또 도면화, 도면으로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지형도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측량에 의해서 얻어지는 도면은 기본적으로 지형을 표시한 도면, 그래서 후에 지형 측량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정보체계에 대한 정량화, 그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형도를 만드는 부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보체계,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듯이 지아이에스로 연결이 되는 거죠. 지아이에스에 대한 부분까지 연결이 되고요. 또 자연 친화, 자연환경 친화적인 경관 관측, 또 그리고 평가, 생활환경 개선을 위한 일련의 작업을 수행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건조물, 어떤 그 건축물이나 어떤 조형물 같은 거를 만들 때 그 건조물의 개발과 유지관리에 필요한 자료 해석 등을 통해서 쾌적한 생활환경의 조성에 기여하는 학문을 우리가 측량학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어, 밑에 두 단락까지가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락이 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머릿속에 있으셔야 되겠죠. 먼저 어, 지구 또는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제점 간의 위치관계, 또 그 특성을 해석하는 그러한 학문을 우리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전통적으로 측천양지, 그래서 하늘천자, 땅지자를 써서 측천양지, 자, 그런 내용에서 우리가 측량학이 도래가 됐다, 측량이라는 어원이 파생이 됐다라고 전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아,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에서의 정의하는 측량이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측량학이라기보다는 측량에 대한 정의를 보, 보게 되는 건데, 측량이 뭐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면, 아, 과거에 측량법규가 있었어요. 측량법이 있었고, 측량법이 후에 아, 공간정보 구축에 관한 법이 나오기 전에 측수지법이라 그래서 측량, 수로조사, 지적에 관한 법률, 그래서 이제 측수지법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단계를 거쳐서 공간정보에 관한 그러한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최근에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그 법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면요. 공간상에 존재하는 일정한 점들의 위치를 측정하고, 우리 앞에서 이제 위치를 규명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또 그 특성을 조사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 앞선, 앞절에서도 이미 바-, 보셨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면 및 수치로 표현을 하거나, 그래서 그 도면을 우리가 뭐라 그랬죠? 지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수치로도 표현한다. 수치로 표현하는 지도를 우리가 수치지도라고 얘기를 해서 디지털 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도면상의 위치를 현지에 재현하는 것. 그러니까 어, 앞 두 절에 비해서 밑에 절에 보면 도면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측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도면으로 표현되어 있는 이런 부분을 현지에다가 다시 재현하는 것, 그런 것도 우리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면 측량용 사진을 촬영을 한다거나 지도를 제작한다거나 혹은 각종 건설 사업에서 요구하는 도면을 작성하는 것, 이러한 것 등을 우리가 측량에 포함해서 간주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어떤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냐면요. 아랫부분에 측량용 사진을 촬영하는 것이 측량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묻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도를 제작하는 그러한 작업, 또 건설 사업에 요구되는 도면을 만드는 것, 건설 공사를 하기 위한 도면을 만드는 것, 그런 것도 우리가 측량의 범주에 넣는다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법규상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 법규상에 있는 내용은 뭐 우리가 앞에서 어떤 학자가 어떻게 뭐 측량을 정의했다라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분명한 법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공간상의 일정한 점들의 위치를 측정을 하는 것, 또 그것을 도면이나 수치로 만들어주는 것, 그 도면을 현지에 재현하는 것, 측량용 사진을 촬영한다거나 또 건설 사업에 필요한 도면을 만든다는 것, 이러한 것들이 전부 측량에 포함되는 내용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모체가 되는 법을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령이다. 그리고 그 제일 장에, 제일 장 정의에 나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연혁인데요. 이 부분은 그냥 한번 읽고 그냥 넘어가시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혁에서 첫 번째는 세계 측량에 대한 역사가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 측량에 대한 연혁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인데 시험에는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대략 세계적인 역사를 보면 기원전 삼천 년경에 이집트의 그 나일강이 범람하는 홍수가 이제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이 어, 경작지를 정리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가 홍수에 영향을 주는 범위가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관측했던 그 기록이 뭐 그림으로도 남아 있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측량의 시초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시대를 훅 넘어와서요. 십오 세기에 아라비아인이 컴퍼스를 어, 발명을 하게 되고, 십칠 세기에 버니어 라는 사람이, 프랑스 사람이죠. 버니어를 발명을 하고, 십팔 세기에 가우스, 이제 굉장히 유명한 아, 이제 천재적인 이제 수학자이면서 또 측량학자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최소 제곱법에 대한 연구, 자, 그런 부분이 전부 십팔 세기에 이루어졌고요. 또 transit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아, 장비가 이제 고안이 됐다라고 하는 게 십팔 세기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구 세기에 프랑스인 로세다로부터 사진 측량이 시작이 됐다. 그러니까 사실 비행기는, 아, 이십 세기, 그러니까 이천, 천구백 년대에 넘어오면서 비행기가 이제 개발이 되는데, 사실 천구백 년대 이전에도 이미 사진에 대한 그런 기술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게 되고요. 그 비행기에다가 사진, 어, 술이 이제 얹혀지게 되면서 사진 측량이 태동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십구 세기에 천팔백오십 년대, 사오십 년대에 사진 측량 기술이 개발이 됐고, 이십 년대에 독일 풀프리라고 하시는 분이 입체 도화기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쭉 넘어와서, 어, 이제 위성에 대한 그런 부분이, 어, 개발이 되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원격 탐측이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원격 탐측을 remote sensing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리모트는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고, sensing은 뭔가를 탐지한다, 감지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즉 얼마큼 멀리 떨어져야 멀리 떨어진 거냐면 뭐 위성이나 혹은 비행체, 지구 상공을 나는 비행체에서 지구 표면의 어떤 그러한 정보들을 얻어내는 그러한 과정, 그러한 것들을 원격 탐측, 원격 탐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가 미국에서 랜드셋 위성, 랜드셋 위성을, 어, 올려놓죠. 사실 랜드셋이라고 하는 것은 이알티에스라고 하는 프로젝트에서부터 이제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 지구자원 탐사 위성, 그래서 Earth, Earth Resources Technology Satellite라고 하는 이알티에스가 모체가 되고요. 그것을 씨셋이라고 하는 해양 위성에 대한 씨셋, satellite가 이제 셋이 되는 거죠. 씨셋에 대한 대응되는 그러한 개념으로, 그러면 토지, 그러니까 지, 땅에 대한 그러한, 어, 관리하는 그러한, 어, 평가를, 판단을 하는 그런 위성은 없느냐. 그래서 이알티에스가 랜드셋이라고 이제 개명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태동이 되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넘어오면서 수지, 수치 사진 측량이 시작이 되고, 뭐 물론 이제 그 지피에스에 대한 그런 측량도 천구백칠십 년대, 사실 한 오십 년대부터 어, 그 위성에 대한 그런 개발들이 이루어지면서 원격 탐측이나 또 지피에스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측량으로서 이렇게 발전이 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세계 측량에 대한 역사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뭐 더 간단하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 지도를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남아있는데, 뭐 그 기록과는 무관하게 지도가 없는 그러한 경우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신라 시대에 신라 구주 현총도라는 지형도, 고려 목종 때 십 도로 나눈, 전국을 십 도로 나눈 고려 지리도, 그다음에, 어, 조선시대 태종 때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 이게 지금 세계지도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뭐 세계지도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은 중국과 뭐 일본과 우리나라 뭐 이렇게 이제 포함하고, 그 다음에 뭐 어디서 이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아메리카라는 그러한 부분도 나오게 되고요. 인도도 포함이 되고, 그런 등등이 이제 전 세계적인 그러한 지도가 망라돼서 표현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중국을 좀 제일 크게 그려놓고요. 정 가운데 그려놓고, 우리나라는 이제 일본보다 더 크게 그려놓는, 뭐 지금의 축척과 비교해 보면 맞지는 않는데, 아무튼 세계 지도를 조선시대 때 중국에서부터 이제 넘어온 그러한 세계 지도에 대한 그러한 개념을 참고로 해서 그런 지도를 조선 초기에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근데 시험에는 뭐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팔백삼십사 년에 김정호, 김정호 선생께서 이제 청구도를 만들고요. 그 청구도를 더 개량을 해서 대동여지도를 만들게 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조선시대 내용이라고 한다면, 조선 말기 또 일제 침략 시대에 보시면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평판 측량으로 오만 분의 일 도엽을 이제 만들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천구백십 년 우리가, 어, 조선의 어떤 그 토지 조사 사업, 일본에 의해서 시행됐던 토지 조사 사업의 일환으로, 어, 지형도, 어, 그리고 지적도를 이제 제작을 하게 되는, 물론 이제 평판에 의해서 만든 것, 여기는 천구백 년대 넘어오면서는 transit이나 이제 현대적인 측량 장비를 가지고 현대적인 측량 장비로, 어, 측량을 했다. 오만 분의 일 지도가 만들어지는 거는 동일하지만 그런, 어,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고, 오십칠 년도에 지리연구소, 즉 이제 그 국립지리원의 전신인 지리연구소가 설립이 되고, 그 다음에 칠십삼 년도에 항공측량, 즉 네덜란드에 대한 기술, 네덜란드에서부터 기술 도입을 해서 항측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항측에 대한 기술. 그래서 대부분의 측량의 어떤 그 원로들은 보면 이제 네덜란드, 옛날엔 화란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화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네덜란드에서 항측을 이제 배워 오시고 그러한 그 항측 기법에 의해서 국토 기본도를 만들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는 수치지도, 엔지아이에스 사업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수치지도를 만드는 그러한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간단하게 우리가 우리나라 측량의 연혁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아, 측량의 분류에 대한 부분인데요. 시험에는 측량에 대한 분류 부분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는 토지의 크기, 면적에 대한 분류가 가장 기본적입니다. 면적이 넓으면 무슨 측량? 대지 측량. 면적이 좁은 지역이면 소지 측량. 대지 측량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측지학적 측량이라고 얘기를 해서 줄여서 측지 측량. 면적이 좁은 지역은 소지 측량. 지구를 평면으로 간주해서 측량을 한다. 그래서 이제 평면 측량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지 측량과 대지 측량으로 크게 우리가 구분을 하고, 소지 측량은 지구의 곡률을 고려하지 않는 측량을 말합니다. 평면으로 간주하게 되니까 이 차원적인 그러한 측량을 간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차원적인 측량에 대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측량의 정확도를 백만 분의 일, 즉 십의 육 제곱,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 혹은 뭐 십의 육 제곱분의 일, 요게 지금 백만 분의 일이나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나 전부 같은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럴 경우 반경 십일 킬로미터 이내 지역을 평면으로 취급해서 간주하는 그러한 측량을 우리가 소지 측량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 이외에 지구의 곡률을 고려하는 측량, 그래서 소지 측량에 대응되는 측량으로 대지 측량, 측지학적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위에 써 있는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는데, 넓은 지역이냐 그러면 대지 측량이 되는 거고요. 고려하지 않고 행하는 좁은 지역의 측량이다라고 하면 소지 측량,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반경 십일 킬로미터다, 반경 십일 킬로미터다, 혹은 면적이 사백 제곱킬로미터다라고 하는 건 무슨 의미냐 하면요. 백만 분의 일 정밀도로 봤을 때 우리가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그 지구의 어떤 일부분 지역, 여기를 측량을 한다라고 해보면 이 일부 지역을 우리가 평면으로 간주하자라고 하면 이걸 원이라고 보게 되면 원에 확대합니다. 원의 반지름이 존재하게 되겠죠. 원의 반지름을 중심으로 해서 면적을 우리가 구하게 되면 면적은 어떻게 되냐면 파이 r 제곱으로 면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 값을 우리가 십일 킬로미터를 대입을 하게 되면 A가 대략 한 삼백팔십 제곱킬로미터 이 정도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써서 사백 제곱킬로미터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좁은 지역에 측량을 한다 그러면 평면으로 간주하겠다라는 얘기가 되고, 이거보다 넓은 지역을 측량하겠다 그러면 대지 측량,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 내용은요, 여러분이 뭘 기억을 하셔야 되냐면, 아, 요런 부분이 있어요. 측량학 책에 보면 대부분에 나오는 그러한 부분이 여기가 지구의 중심이 되고, 지구를 요렇게 이제 곡선으로 간주를 하게 되면, 그런데 곡선으로 간주하게 되면 이제 공, 곡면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거를 평면으로 간주하자 그러면 이게 직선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의 중심각을 세타라고 하고, 여기 이제 수직 이등분선을 쓱 그리게 되면 요 크, 전체가 세타면 요 반은 이분의 세타가 되죠. 그래서 어, 이분의 세타하고 요, 어, 부분, 직선으로 되는 부분은 뭐 D라고 하고 곡선 되는 부분을 large D라고 한다면 D와 small d와 large D가 서로 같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같다라고 간주하는 것을 우리가 평면 측량이다라고 얘기하나, 얘기를 하는 거고요. D 마이너스 D가 얼마의 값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거리 오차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거리 오차를 우리 다음 페이지에 보면 얼마라고 이제 정의를 하게 되는데, 자, 요 내용이 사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요 부분, 대지 측량과 소지 측량을 구분하는 부분도 중요한 내용이 되지만 그 뒤에 있는 요 식, 자, 요 관계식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D 마이너스 D, 어, small d와 small d와 large D와의 차이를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거리 오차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 오차를 십이분의 일의 r 제곱의 d의 삼승. 이때 r은 뭐냐면 지구의 반지름이 되죠. 대략 얼마라고 기억을 하십니까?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때 d는 뭐였어요? large d는 곡률로 간주했을 때 그때의 거리를 d라고 했고, small d는 평면으로 간주했을 때의 두 점 간의 거리를 얘기하게 됩니다. 자, 두 점 간 거리예요. 지구상의 한 점과 한 점, A점과 B점을 연결하는 거를 곡선으로 연결했느냐 대문자 D가 되고요. 곡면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평면으로 봤을 때, 그렇게 되면 요게 이제 D가 되는 거죠. 자, 그것을 이 거리 오차를 다시 실거리, 지금 실거리는 뭐가 실거리가 되는 거예요? 대문자가 되는 거죠. 대문자 D가. 그래서 거리 오차를 실거리로 나눠준 걸 우리는 정밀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줄여서 이제 정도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 정밀도 혹은 정도는 그, 어, 거리 오차를 D로 한 번 더 나눠요. 그러니까 이제 D의 세제곱을 D로 나누니까 D의 제곱이 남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허용 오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이분의 일에 R분의 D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이제 표시하는 부분. 이걸 우리가 정밀도. 이걸 얼마로 하자 그랬어요? 백만 분의 일로 하자 그랬죠. 백만 분의 일로 했을 때 그때의, 어, 반지름 R은 정해져 있고요. 그럼 D는 계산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십이분의 일에 R 제곱분의 D의 제곱은 백만 분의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D만 남겨놓으면 D의 제곱은 십이가 이항이 돼서 위로 올라가고요. 백만은 밑에 있겠죠. 그 다음에 R제곱이 또 올라가서 이렇게 되죠. R은 얼마로? 육천삼백칠십. 그렇게 해서 D를 구하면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주면 되는 거죠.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면 D가 되니까. 요걸 계산해 보면 D가 대략 한 이십이 킬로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반지름 육천삼백칠십을 대입하고 루트를 씌워주고 백만을 나눠주면, 즉 백만 분의 일 정밀도일 때 D 값은 이십이 킬로미터가 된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거 지우지 말고요. 앞으로 돌아가 보시면 반경 십일 킬로미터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D가, 어, 그 측량 대상 지역의 두 점을 연결하는 원으로 봤을 때 그 두 점의 길이를 D라고 한다면 이때 반, 반은 얼마예요? 이십이를 둘로 나누니까 십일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일 킬로미터, 반경 십일 킬로미터 이내의 지역을 평면으로 간주하게 되면 평면 측량, 즉 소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거보다 넓은 지역을 우리가 측량을 하자 그러면은, 어, 지구의 우리 곡률을 고려를 해서 어, 대지 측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 한 가지를 더 넣으면요, 구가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구가량은 측, 어, 지구의 반지름의 제곱분의 측량 대상 지역의 면적. 여기다가 이제 요게, 음, 면적을 길이의 제곱으로 나누니까 단위가 없잖아요. 근데 그 구가량은, 어, 단위가 있어요. 각도입니다. 각도. 각도의 단위가 되니까 각도에 대한 값, 파이, 어, 파이분의 백팔십 도. 요 값을 우리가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잘, 빨간색은 잘 안 보이네요. 일 라디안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디안을 로라고 쓰고요. 로는 파이분의 백팔십 도. 그러니까 R 제곱분의 A는 라디안으로 표시되는 값이다. 근데 그 라디안을 도분초로 환산하게 되면 파이분의 백팔십 도를 곱해주면 그것이 일 라디안이 되기 때문에 요 값이 전체가 몇 라디안이냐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파이분의 백팔십 도로 이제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구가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 이 지구상에, 지구상에 세 점을 찍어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지구 표면을 따라서 곡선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 곡선을 따라 형성되는 구면 삼각형이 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구면 삼각형의 내각은 원래의 아, 평면에 그려진 내각 <clears throat> 백팔십 도보다 조금 더 오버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얼만큼 오버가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모아서 구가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구가량은 그러니까 항상 백팔십 도, 평면에 그린 삼각형에 대해서 내각이 백팔십 도보다 커지게 되는 그런 값을 우리가 구가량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알제곱분의 A라는 값으로 써주게 된다. 요 내용이 총론에서는 제일 중요한 내용이 되고 계산 문제도 여기서 출제가 된다라고 라고 하는 것. 구가량이든 거리 오차나 허용 정밀도에 대해서 D 값이 얼마냐라고 하는 것, 이 부분이 많이 출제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